안녕하세요. 칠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이제 무지하게 더워졌네요. 아, 더워. 아프리카에서 배달하는 느낌이야. 자, 음, 음, 여기서는 그냥 삼삼을 들어가서 요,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걸, 간격이 멀기 때문에 한 번 더 받, 받아야죠. 그렇지. 그러면 이제 선수를 잡은, 잡을 수 있으니까 발 빠르게 두겠다. 그런 뜻이죠. 초반에 저를, 저의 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면 상대는 이미 졌어. 열세 수 만에 그냥 제가 봤을 때 던지는 게 맞습니다. 왜냐? 마음이 편하잖아. 이미 바둑이 단조로워졌어요. 열세 수 필승포석. 뭐야 이게? 오. 젖히면 어디로 젖히겠다는 뜻이지? 여기? 그렇게. 자, 여기서는 단수 치고 이으면 이제 세 칸을 벌리겠죠? 자, 일단 그냥 이어보자. 그럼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으면 이게 아니라 요렇게 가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돌이 여기에 있으면 하변 쪽에 백돌이 있으니까 나중에 다가왔을 때 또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돌이, 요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낫다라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서 그냥 이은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냥 이었을 때 백이 이은 걸로 그냥 넣는다. 그러면 뭐 하나 밀고 뛰든가 그렇게 이제 두려고 한 거고. 이것도 보통 일 입 삼 전 해야 되는데 손 뺐네. 자, 일단 그냥 받아주자. 받아줘도 괜찮은 게 이제 늘고 어딘가 벌리면 바로 들어가요. 이 돌하고 이 돌하고 역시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한 방에 우변을 좀 제격으로 지키는 수가 안 보이거든요. 여기 두면 여기 들어가고 여기 두면 여기 들어가고 이미 삼기생 했고 그리고 추후에 벌어질 전투에서 제가 질 리가 없으니까. 아, 야, 야, 바로 들어간다고. 형이 얘기했지. 바로 들어간다고. 응? 얘기했어, 안 했어? 끊겠다는 건가 설마? 끊으면 이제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한 점 잡아버리죠. 그럼 얘는 자동사야.
뭐야? 아니 얘는 뭐 어, 보너스인가? 아니 뭐 이렇게 쿨하게 보너스를 주나? 자, 야 이거 뭐 <laughs> 갑자기 뭐 집이 막 삼십 집, 삼십 집이 그냥 늘어나는 느낌이네. 물론 이제 백도 두터움을 얻긴 얻죠. 이런 거 이제 끊고 빠져서 활용을 하겠다 뭐 그런 뜻이니까. 음. 근데 두터움에 비해 실리가 너무 커, 크기 때문에 이거 뭐 흑이 너무 만족인데? 이것도 당장 안 하면 제가 젖혀 이어버립니다. 그러면 아주 그냥 눈물 콧물 다 나오지. 또 젖혀 있는 순간에 약점이 또 바로 부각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빨리 젖혀서 단수까지 쳐놔야 돼요. 야, 이거 뭐 몇 집 차이야? 에이? 두 집 반 우세? 잘못됐다. 형세 분석기는 이래서 믿을 게 못 됩니다. 자, 손 뺐네. 자, 하나 밀고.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중앙 집 짓겠다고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중앙이 하나만 딱 젖혀 놓겠습니다. 하나만 젖혀놔도 그래도 약간 이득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끊고 빠져서 싸우면 두 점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 못 지키거든. 그리고 당장 도망가는 것도 어려운 게 이거 뛰면 붙이는 급소. 어, 그래서 아예 손을 뺐죠. 한 칸 정도 뛰면서 이쪽의 모양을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로 걸침을 가도 되고. 이 행복한 고민. 아니면 어깨를 짚고 밀 때 한 칸 정도 뛰면서 두 점을 자연스럽게 잡아가는 형태. 아, 그거 좋다. 늘까? 일단 가볍게 끼워 있겠죠. 자, 이으면 요거 뭐 받아도 되는데 받아도 되고 그냥 바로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의 역할은 어떻게 보면 이 녀석들을 움직이지 마라, 꼼짝 마라, 그런 역할이죠. 자, 그 다음 이제 늘고 세 칸 가는 게 가장 무난하긴 하지만 여기서 끼우면 치겠다. 놓고 밀면 단수에 단수에 밀어서 단수 치고 씌워서 찌르고 타닥탁탁 해서 탁 탁 타닥 탁. 오케이. 요게 뭔가 판을 좀 정리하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어? 뭐야 이게? 아, 이거는 에이. 에휴. 아, 이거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상대분 전적이 삼 승 사 패입니다. 자, 여기서 붙여서 도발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붙이면은 나가겠지. 그럼 같이 돌파하겠다. 그런 뜻인데 나간다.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냥 밀고. 이거 받겠죠. 이거 한 대 맞으면 아픕니다. 아프다고 얘기했잖아. 형 얘기를 좀 들으라고. 아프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 칸 뛰면은 두 점 살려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두 점 뭐 줄까? 아니면 날일자 정도 방어하는 것도 괜찮고. 근데 날일자 오면 좌변 올 거 아니야. 지금 제가 좌변을 가면 이거 간 점이 그렇게 큰가? 아니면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건 무슨 뜻일까? 들어와라. 안 들어오면 날일자 또 지켜버려서 진짜 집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좌변은 가고 싶고 얘는 가고 싶지가 않아. 왜냐하면 다음에 후속타가 예를 들어 지금 눈목자는 다음에 요렇게 지키는 자세가 좋잖아요. 근데 이걸로 여기 가면 이쪽으로 지키긴 좀 그래. 근데 안 지키자니 이게, 이게 여기 있으면 여기 침투가 또 남아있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눈목자 딱 가가지고 들어와라 이건데, 이게 뭐, 뭐 어딜 두는 거야? 이거 두면 여길 젖히겠다. 자, 우린 또 친절하게 살려주죠. 이건 단수지. 야, 이 상대가 바둑을 좀 독특하게 두네. 이러고 여긴 못 쳐요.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요렇게 가서 공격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그냥 넣은 이유가 이 젖히고 이 단이 성립하거든요. 한 점 끊어 먹으면 치고 막아서 다섯 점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바둑이 끝났지.
그리고 이게 이제 도망가야 되잖아. 그죠? 도망가면 자연스럽게 이쪽에 뭐 제돌이 오지 않을까요? 참 마음 같아서는 건너붙이고 싶은데 이게 단수가 안 되어 있으니까 이거, 이게 성립은 안 하네. 자, 그럼 그냥 지키고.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결과는 나와 있어요.
또 읽기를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상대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것만 좀 보시면 돼요. 끝났어. 이런 바둑은 제가 질 수가 없죠. 이런 바둑을 지면 그건 제가 잘못된 거지. 자, 이것도 끊는 수 성립하는 것 같죠? 붙이면 이쪽으로 나가서 뭐야? 깜짝 놀랐네. 이렇게 나간다고. 이걸로 그냥 나가면 단수 치고 여기가 걸리니까 이렇게 나가면 막으면 이었을 때 끊으면 단수 쳐서 잡으면 되죠. 이분이 확실히 칠 단은 아니네요.
또 읽기를 시작합니다.
보통 저랑 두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제 저기 뭐야, 예를 들어 칠 단이면 칠 단이 아닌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근데 이분은 조금 심하다. 진짜 칠 단이 아니네, 이분은. 자, 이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자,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약간 행마부터가 좀 독특하죠. 이 세 칸 협공은 잘 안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협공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고 갈라친다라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가 약간 협공의 이미지가 있고 요거 아니면 요거, 그리고 뭐 대표적인 협공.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협공이라고 하기보다는 갈라침에 좀 가까운 느낌이에요. 저를 상대로 이런 걸 둔다는 것은 지겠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안, 안 두면은 바로 이제 움직여 가니까 막을 수밖에 없어. 근데 따지고 보면 요 모양만 놓고 보면 백도 크게 기분 나쁘진 않습니다. 그냥 기분 탓이죠. 제가 실리를 좋아하니까 선수로 이제 이, 이런 정도 실리 차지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백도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불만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지키니까 붙이고, 여기서 보통 이제 이쪽을 젖히는 게 맞는 건데 이렇게 치고 이었을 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이건 일반가가 돼버리죠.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반대로 젖혀서 좀 판을 좀 잘게 잘게 썰어 가겠다, 뭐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은데 일리가 있어요, 이 수는. 저였어도 지금 어디로 젖힐래 물어보면 저도 이쪽을 젖혔을 거야.
자, 그리고 그냥 이은수는 단수를 치고 있게 되면 세 칸을 갔을 때 나중에 이런 데다가 하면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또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있고 이을 때 이게 여기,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가 있으면 더 이상 뭐 다가와 봐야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 그냥 든다. 그럼 뭐 단수 하나 밀고 이렇게 한 칸 떼어서 집을 짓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우변에서 좀 이해 안 가는 행마가 좀 나왔죠. 이거 이렇게 그냥 줘버리면은 이게 인공지능은 이렇게 둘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예전에 초반에 인공지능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중앙바둑을 되게 좋아했잖아. 근데 인공지능이라면은 이렇게 두는 게 이해가 가요. 이렇게 하고 교환 다 하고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이쪽에 약점이 없다라는 가정 하에 두면 진짜 인공틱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요것도 교환 안 해놓은 건 실수였어요. 빨리 이거 교환 다 하고 치는 것까지 마무리 해놔, 해놔야 되는데 하나 젖혀두는 순간에 이제는 여길 두면은 이렇게 이어버리지. 제가 여기를 단수 칠 이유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이 상황에서 여기 두면 이걸 젖히질 못하잖아. 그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하나만 젖혀놔도 이제는 여기 이어버리면 제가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두면 되니까. 뭐 이렇게 둬도 똑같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요거 교환을 제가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큰, 크게 그런 건 아닌데 하나 빨리 그냥 해놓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음, 그리고 치고 빠지니까 이제는 이 두 점을 물론 살릴 수는 있어요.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뛰면. 이렇게 뛰는 것은 이제 나와 끊어버리면은 좀 곤란한데 이렇게 두면은 살 수는 있어. 뭐 이거 두면 이렇게 입구자 정도 가서. 근데 문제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당해야 돼. 그럼 결국은 두 점 살리려다가 중앙 주도권은 흑한테 다 줘야죠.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버리는 쪽으로 간 거는 잘한 선택 같고, 이렇게 어깨 짚고 둔 수는 부분적으로 실리적인 손해는 있지만 이 두 점을 이제 실전도 말씀드렸다시피 꼼짝 마라 그런 거죠. 지금 예를 들어 이쪽에 두 점을 당장 움직이는 것은 아까랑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뭔가 터져나갈 구멍이 좀 보이지가 않잖아. 그래서 여기 어깨 짚고 둔 수는 뭐 특별한 세력을 얻기보다는 이 두 점을 당장 간접적으로 잡아가겠다. 그게 이제 저의 의도였어요. 그리고 이, 이때도 일단 일로 끊어야지. 이런 식의 진행이 예상이 되는데 뭐 이렇게 두려고 그랬습니다. 이런 식으로. 백도 무조건 이렇게 놨어야지. 이게 실리적으로도 흑이 사실 실리로 보면 손해 많이 본 거거든요. 원래 그냥 늘고 이렇게 가면은 흑이 실리 손해를 볼 이유가 없는데 굳이 실리 손해를 봐가면서까지 이렇게 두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두려고 하는 이유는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모양이 좀 깔끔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그냥 늘고 이렇게 가면 뭔가 좀 허술해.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뭐 이런 뒷맛. 그래서 당장의 실리 손해는 있지만 끼워가는 이유는 좌변을 좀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춰놓겠다, 그런 뜻이에요. 형세도 괜찮고. 근데 상대가 바깥으로 막았잖아. 제가 봤을 때는 이 수가 패착입니다. 이게 어, 지금 급수가 좀 낮으신 분들한테는 이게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수가. 근데 어느 정도 진짜 칠 단 이상급이 되면 이런 거 하나에 그냥 승패가 갈라져 버리거든요. 한 줄을 더 밀고 들어갔다는 자체가 이게 엄청 큰 차이거든. 거기다가 이거 미는 것까지 선수할 수 있고, 이렇게 놨으면 이거 밀을 때 뭐 안 받아도 그만이잖아. 근데 이게 한 줄 더 밀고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안 받으면 이게 너무 아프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약간 그 고단자분들한테는 이거 막는 수는 사실상 패착다운 그런 향기가 나오는 수예요. 요거 패착. 물론 바둑이 뭐 흑이 편한 것도 사실이죠. 이렇게 되고 나니까 어, 백이 좀 낙이 없죠. 이것도 역시 이렇게 가면은 무난하긴 한데 바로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길 가면은 일단 들어오기가 좀 겁이 나죠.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안 들어왔다가는 딱 자세가 나오죠. 근데 이게 여기 가면은 뭔가 이쪽을 지키기엔 좀 그래요. 뭐 지키더라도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게 맞는데 결국은 이런 뒷맛은 계속해서 존재하고, 그래서 일부러 눈목자를 가서 다음에 나 여기 가겠다, 들어와라. 그러면 제가 여길 그냥 가면 딱 보이잖아 이게. 근데 예를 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까지만 해놔도 나름대로 어 약간 좌변을 한 방 간 느낌도 좀 들잖아요. 뭐 그리고 여길 갈 수도 있고 계속해서 이쪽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두기 뭐 해가지고 여기 그냥 가자, 가, 그냥 가기 뭐 해서 이렇게 뭐 갔다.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이렇게 둬가지고 이건 뭐 이거는 진짜 너무 이상해. 여기서 강력한 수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 가는 거. 바둑이 제가 불리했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다 잡으러 갔을 거예요. 밀면 날일자 가서. 이런 식으로. 근데 바둑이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어차피 늘어도 이 단 젖힘수가 허용이 되잖아요. 뭐 단수 뭐 아끼고 요렇게 둔다라고 하면 살 수는 있어요. 사는 거는 뭐 너무 쉽지. 근데 사, 이게 살아가지고 될 게 아니거든, 이 바둑은. 이렇게 산 다음에 여기 그냥 지켜버리면 이거 뭐 뭐야. 이거 빵 때리면 다 주고 두텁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는 판이 정리가 다 돼버렸지. 마지막 큰 자리가 여기인데 이거, 이거랑 뭐 중앙이랑 어느 정도 맛보기 하면 그만이고, 이래가지고는 사실상 승부가 끝났죠. 자, 그럼 이렇게 칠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